어, 맞다. 잠깐만요. 라면 가져올게. 예? 아, 씨발! 젓가락을 안 줬어! 어? 나 젓가락 안 사놨는데, 여기? 아니, 이거밖에 없어. 전화를 하라고요? 전화 한번 해볼게. 아니, 원래 왜 젓가락을 안 주냐?
지원.
저기 상암동 제가 돈가스랑 라멘 시켰거든요?
그 칼로 당할 되는 감자?
방금 배달이 왔는데 혹시 제가 그 젓가락 추가를 안 했나요? 네, 추가한 걸로 아는데. 네네네, 맞아요.
돈까스 위에도 세선 다 뽑아주고 싶노.
네, 숟가락이랑 젓가락이 안 왔어요. 어, 너무 감사하죠. 아, <laughs> 네네, 감사합니다. 죄송합니다.
진상.
아니, 나 젓가락 숟가락 없는데 어떡해!
오빠 실망이에요. 그냥 편의점 가서 라면 사오면서 젓가락 가져오면 되잖.
가게가 잘못한 거 아니에요? 아, 이걸로 먹을 수 없어. 이걸로 먹을 수 없잖아.
멍청아, 편의점 가서 가져오면 되잖아. 그냥 너로 씨발.
아니, 젓가락만 필요한 게 아니라 숟가락도 필요하니까 그런 거지. 진짜 까놓고 얘기해서 내가 편하게 이거 집에서 먹으려고 배달을 시키는 건데 내가 나갔으면 씨발 외식을 하고 왔지.
음식 포장지에 껴있던 거 아님?
아니, 없어. 아니, 진짜 없어. 만약에 여기 내가 젓가락이랑 숟가락 있잖아? 그럼 내가 씹새끼가 맞아.
이게 뭐지 포인트인가 하는 돈까스 갑질이냐?
아니, 이거 갑질이 아니라
경기도에서 식당을 운영하는 부부는 장사 도중 한 폭언 전화를 받게 됩니다. 손님의 전화였는데요.
여러분들이었으면 어떻게 했는데요? 아니, 사온다고? 아니, 배달 음식을 시켜 먹는 이유가 뭐야? 요즘 외식업체 잘 안 되는데 숟가락 하나 달라고 다시 배달원 부른다고? 진짜 개역겹다. <laughs> 아니, 아니 잠시만요. 이거 나 완전 <laughs> 아니, 근데 방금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사장님도 웃었어.
사장님 별점 때문에 눈물을 머금고 젓가락 들고 오시겠네 유유.
본인이 생각해도 어이가 없는 상황인 거지. 가게 잘못은 맞는데 꼬장꼬장하게 그럴 필요가 있나? 이게 꼬장꼬장해요? 아니, 지금 내 라면 불어 터지고 있는데 지금 나 갔다 와야 돼요?
와.
아, 이거, 이거 진짜 이러다가 진짜 논란돼. 이게 뭔, 이게 뭐라고 논란을 만들어, 얘들아.
돈가스 팔아서 천 원도 안 남는데 네가 젓가락 달라 하면 남는 게 없어서 웃기게.
<laughs> 아니, 뭐, 여러분들 천 원도 안 남는 게 말이에요? 그러면은 어떻게 그 야식업체를 어떻게 해. 야, 난 진짜 어이없는 게 여러분들이었어도 분명히 별점 남겼을 거 아니야. 젓가락, 숟가락 달라 했는데 안 준다고. 아니, 내가 갈까? 그러면, <laughs> 그러니까, 오지 말라 해? 아, 그래요? 이젠, 이젠 늦었, 늦었나? 배달원 분이랑 마주치면 안 되겠다. 팁을 달라고요? 그래, 팁. 제가 팁이 없어서 혹시 이, 이거라도 <laughs> 이걸 내가 못했거든?
일.
어제 전철 타고 이거라도 이거 하면은 보증금.
이거 제 거는 아닌데 이거 안 먹는 거 같거든요?
이제 눈 고추시드기.
이거 한 송이면은 되게 비싼 거 아니야 이거? 이만 원짜리 아니야? 아니 이거, 이거 이게 왜 매기는 거야? 아니 이게 왜 음식물 쓰레기 이거 새 거야? 먹다 남은 거 아니야?
진짜 미친놈이네. 그냥 나가 뒤져라.
아니 바라는 거 진짜 많네. 니들이 배달 기사님들이야? 아니 생각해보니까 이거 열받네? 아니 사장님이랑 배달 기사분은 아무 말 안 하는데 왜 님들이 그러는 거예요?
그러면 사장이 이미지 관리해야 하는데 아이 씨발려나 하건냐.
우리 아버지가 배달 기사라고요? 그럼 아버님이 뭐 좋아하실려나? <laughs> 이거 비타오백이라도 드릴까? 이거라도 이거라도 좀 드릴까요? 아, 나 진짜 배달 음식 시켜 먹는 것도 고난이야. 근데 오, 야, 안 오시는데? 잠깐만요. 왜 안 오시지?
생.
이쯤 되면 안 오는 거야. 인정? 어, 안녕하세요. 요, 요거, 요거. 아, 죄송해요. 아, 예. 아, 감사합니다. 아, 네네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 아, 네, 감사합니다. 죄송합니다. 네. 원래 들어오면 안 되는데.
결국 사장님만 손해봤다. 기사님은 돈 받았을 건데.
<laughs> 야! 음료수 주셨어. 아니, 음료수 주셨는데?
배달원 밑에서 담배 하나 피고 가겠노 크크.
<laughs> 아니, 나, 아, 야, 잠깐만. 아, 나 어떡하지? 나 너무 죄송한데? 아, 아, 마음이 아프네.
백 시간 튈 때마다 딩맨 보이니까 트수들도 힘들다. 네가 지켰던 게 있냐?
네.
네가 한 번이라도 지킨 적 있나 생각해봐라 넌 발로만.
오케이, 나 말해볼게. 한 번 더 지킨 거. 제가 지킨 거 한번 알려드릴게요. 지킨 거. 자, 말해보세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이 다 증인이잖아요. 일단 롤 다이아 찍은 거. 인정? 지금 <laughs> 지킨 거 동정이라고? <laughs> 미친놈이네.